자, 보자. Flavor, 맛. 음식의 맛이 왜 되냐? 이? 야, 음식의 맛이 제1순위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왜 secondary야? 부차적인 게 왜 되지? 사교 모임에서. 맞아. 맞아. 이 모임에서 선생님도 이제 우리 뭐야 동창회 같은 거 하면은 그 롯데타워에서 하거든. 거기 가면은 이제 100달러 뷔페라고 있어. 뭐 10만 원 내고 먹는 뷔페인데.
1인당이요?
어, 1인당. 아, 비싼 편은 아니지. 근데 거기 가서 먹으면 맛으로 먹는 건 아니고 그냥 좀 품위 있게 먹으려고 하는. 맞아. 맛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동창회 같은 거 하다 보면. 자, prominence가 원래 뜻이 뭐지? 돌출이잖아. 근데 돌출은 좀 이상하다. 전혀 안 맞을 것 같아. 두드러짐 이런 걸로 할까? 두드러짐. 이런 사회적 차원에서 dimension 차원. 좀 특별한 것? 음식에 대한 글? 음식에 대한 글. 아무튼 그 글이 두드러짐이 제안한다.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맛. 음식의 맛이 is taking 갖는데 뭐를? backseat 뒷자리를 갖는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죠? 이게 무슨 소리야? 음식의 맛은 중요하지 않다. 이 소리지, 그지? 오케이. 내가 suspect 의심한다, 생각한다. 근데 의심하다라고 해석하지는 말고 생각하다로 그냥 해석하세요. 알겠죠? 추측하다라는 개념으로. 사람들이 본다, 맛을 뭐라고 본다? 덜 중요한 것으로 본다. 부차적인 것으로 봅니다. 여기 좀 이상해 보이잖아. 이거 하나 써놓을까? of 플러스 명사는 영어에서 형용사 기능을 합니다. 알겠죠? 그죠? 오케이. 그럼 as 다음에 보통 뭐 나와야 되지? 형용사 보통 많이 나오죠. 뒤에 명사는 보통 어떻게 되니까? 생략이 되니까. 오케이? 전치사로 썼을 때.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좀 부차적인 중요성 이렇게 여겨집니다. 어디에서? 사교 모임에서. where는 너무 쉽고 음식이 제공되는. 이해되죠? 자, 비록 우리의 사교 모임이 뭐야 이거 coalesce 하지만 gather 모이란 뜻입니다. 사교 모임이 모이지만 이런 음식 주변에서. 무슨 소리야? 사교 모임 하다 보면 계속 음식이 있잖아. 다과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내용 반대. 의미, 이러한 gathering 모임의 의미가 여기까지 의존하지는 않는다. 음식의 맛에.
그죠? 야, 결혼식장 가가지고 맛 따지냐? 안 따지지, 그지? 축하하러 가는 자리라. 그지? 크게 뭐 보통 나도 맛있으면 좋아. 이왕이면, 이왕이면. 근데 이제 아주 친한 친구가 뭐 결혼을 한다고 치면 맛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친구랑 그 축하하는 그 개념 때문에 맛을 별로 안 따지지. 그지? 친척 결혼식은 맛을 좀 따져야 됩니다.
나이가.
<laughs> 그지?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laughs> 자, 맛이 어시스트 뭐야? 돕는다? 맛이 뭘 도와? 이상한데? 돕는다 이상한데 이거? 도움이 된다라고 합시다. 맛이 도움이 된다. 아, 좁은 면에서, 좁은 목적에서. 이해되겠지, 그지? 큰 범위는 아니고. 채우는, 배를 채우는. 좁다라는 게 중요한 거네. 일단 그거, 그래, 배를 좀 채웠어. 이것이 is accomplished, 완성이 되면 맛이라는 것이 이제 부차적이 되겠죠? 제공하는데 backdrop이 된다. 배경이 되어 버린다 이겁니다. 이해됐죠? 위에서 말한 backseat. 이거는 이게 whatever social dynamic이 한 번에 의문사면서 주어네. 이런 사회적 역동성이 어떤 사회적 역동성이 특색화하든 그 모임을 특색화하든. 야, 사회적 역동성 이게 무슨 말이야? 그 사회 모임의 특징. 알겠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 어떤 모임의 어떤 특징이 특색화하든 그 모임을 특색화하든지 간에 맛이라는 건 다 뒤로 물러나게 된다. 자, 이러한 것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Independently네. 그 무슨 소리야? 독립적이다. 상관이 없다 이거지, 그지? 자, 뭐와 상관이 없다? 맛과, 음식의 맛과. 오늘 보니까 제공하고 있는 음식의 맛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동격인가 봐. 바로 appreciation, 이해. 어떤 이해지? 소유격 관계대명사 썼네. 요게 지금 어디 써야 돼? 원래 여기 있던 거죠. 요 주어가 앞으로 이렇게 나간 거지. 이거 모를 수 있는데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쓰면 앞에 이제 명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잖아. 여기 콤마가 있다라고 치고 잠깐 적어놔. 요 주어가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어, 앞으로. 알겠죠? 그죠? 그래서 주어가 지금 빠져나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is가 된 거고. 이해됐지? 자, 다시, 자, 이러한 것들이 독립적으로 이해가 되어집니다. 즉, 맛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바로 이해인데 어떤 이해냐? 이해되어지는.
이해로 해석하는 게 맞나? 뭐라고 이해되어지느냐? 개인적인 그리고 subjective니까 주관적인 것으로 이해되어지는. 이거 그럼 맛을 맛보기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맛보기라는 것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건 개인의 상황이랑 주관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지. 이 말을 따라게 하면 뭐라 그러는 거지? 그냥 부차적인 게 돼버렸다 이 소리잖아. 이해됐어? 오케이. 여기서 appreciation은 맛보기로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상은 이상하잖아. 그지? 맛보기가 맞지. 뭐에 따르면 전통적인 지혜, 전통에 따르면 세레모니라든가 ritual, 의식을 해, 모임이네. 음식 주변에서 하는 또 동격이야. 바로 사회적 이벤트 공급하는 음식을 제공하는 그 음식의 의미와 함께 아무튼 이런 의식을 가 의존하진 않습니다. quality에 의존하진 않아. 그 sensation 또 뭐라 그러면 돼? 맛 그러면 돼요. 감각하면 좀 이상하니까 제공되어지는 맛에 의해 제공되어지는 음식에 의해서 제공되어지는 어떤 sensation 맛. 자, 마지막이 주제 문장. 이번에 이쪽 글을 고르셨을 때 마지막이 주제 문장인 걸 다 고르셨더라고. 마지막을 잘 보셔야 돼. 마지막에서 서술 낸다는 소리입니다. 자, excessively 하게 좀 과하게 집중하는 것, 맛에 집중하는 것이 to 부정사 주어죠. To 부정사 주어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물론 ing로 써도 돼요. 놓치는 것이다. 뭘 놓치는 것이냐? 좀 더 큰 significance, 중요성을. 이런 사회적 모임의 관계의 중요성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이해됐지?